무언가에 푹 빠져서 무언가에 홀린 듯 멍하니 그렇게 지나가는 시간, 그 시간들을 허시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그 시간에 관한 이야기, 그 시간들이 만들어낸 전설의 이야기, 그리고 나의 이야기. 그 전설의 시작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는 노래로부터 다시금 그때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때 북천의 그 맑던 하늘을.
꼬마? 어째서 내 옆을 막는 거지?
당신 돈 많지?
왜 그런 생각을 하는가?
어른들이 그랬어. 당신들 사람을 죽이는 패거리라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패거리라고.
그런 소문이 퍼졌나. 그래. 그것이 사실이라면 어쩔 것인가?
간단해. 당신이 돈이 많다면 그것을 좀 빼앗으려고.
아주 좋은 방법이군. 그래. 있는 자에게 빼앗는다라. 헌데 한 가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 그러다가 돌연 이쪽이 빼앗겨버리면 어쩌려고. 이건 생각해본 적 있나?
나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 내가 잃을 유일한 것들은 너희들이 이미 가져갔어. 여기서 지면 내 목숨마저 가져가라. 그래야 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될 테니까.
꼬마, 이름이 뭔가?
해리언, 해리언 제그인스. 이것이 나의 이름이다.
내 이름은 발드시크 제이할드. 이로써 통성명은 끝났다. 그럼 네 녀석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미안하지만 내가 이겼군. 이것으로 네 목숨은 내가 가진다.
그래, 당신에게 주지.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죽여.
아니, 죽이기엔 아깝지. 다만 이제부터 내 말을 들으면서 어쌔신으로 살아야 한다. 그리고 제이할드, 이 이름을 너에게 주겠다. 소중히 간직하도록.
그렇게 살아났다.
저 녀석이랑 말해봤어?
아니, 너랑은 말해봤어? 어떤 녀석이야?
어린 놈이 생각하는 게 참 잔인해. 무감정하다니까. 정말 어쌔신이 되길 잘한 놈이지. 내가 보기엔 저런 성깔로는 이 일 말고는 절대 다른 일을 할 수 없을걸?
역시 그렇군. 하긴 발드님이 아끼는 데에도 이유가 있다니까. 기분 나쁘군. 자자, 빨리 자리를 뜨자고.
그런 인간이었다. 그래서 그런 취급을 받았다.
이 침울한 곳에 말동무라도 없을까. 어쩔 수 없이 어쌔신이 되긴 했는데 후회가 되네. 어? 저 앤 내 나이 또래인데? 야, 네 이름은 뭐야? 나는 제레넨이라고 한다. 뭐야, 대답 정도는 해줘야지. 난 네 이름을 물어본 거라고.
꺼져.
야, 이름 좀 교환하자고 한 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야? 이런 곳에서 친해지면 여러모로 좋잖아.
친해진다? 무슨 소리야. 어쌔신에겐 필요 없어.
하지만 심심하지 않아야 덜 우울하고 그래야 좀 더 쉽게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어? 안 그래도 우울한 일인데 말이야.
너, 내가 아는 사람들과는 다른 소리를 하는군. 제라넨이라고 했나? 나는 해리언이라고 한다.
해리언? 좋은 이름이네. 친하게 지내자. 자주 말 걸게.
친하게... 아. 그렇게 한 명의 친구를 얻었다. 그렇게 전쟁과 내일에 익숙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군. 이것이 전쟁이라는 건가? 얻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내가 이런 일을 행해야 하는 것이지.
저기,
살아 있는 건가?
아빠, 우리 아빠 봤어? 우리 아빠,
보지는 못했다. 허나 살아있다고 생각하기 힘들걸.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너에게는 익숙한 느낌이 들어. 이름이 뭐지? 갈 데는 있나? 말을 해.
저기, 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가족을 얻었다. 이것이 나의 인생이었다. 목적도 의미도 없었다. 나는 그저 남들의 부름에 응답할 뿐. 이후 커다란 자가 나타났다. 그는 큐베라는 자로서 무력으로 모든 것을 손에 넣은 자다. 여러 곳에서 그를 비난한다. 비겁한 반역자라고. 하지만 나에게 있어 그는 일거리를, 돈을 주는 존재에 불과하다. 내가 하는 일이, 그가 나에게 내리는 일이 옳은지 어떤지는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모든 것은 엉망이 되어가고 있는 듯하다. 이미 많은 것들의 질서가 파괴된 것 같다. 하지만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겠지. 나는 어쌔신일 뿐이니까. 나의 일을 하면 된다. 이 일이 옳은지 그른지 따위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나에게는 이 일밖에 없다. 어렸을 때부터 배운 것이라곤 이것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비난받아도 나는 어쩔 수 없다. 나는 그냥 나의 일에 충실하면 되는 것이다. 그런 것이다.
오케이. 오늘도 일이 술술 풀리는데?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잘 잠입하다니 말이야.
쉿! 방심하지 마라. 지금부터 진짜니까.
알겠다고. 그럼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가볼까?
뭐냐? 누구냐? 누구야?
네 목숨을 가지러 온 자.
뭐야? 어쌔신인가? 흰옷. 설마 화이트 어쌔신인가?
그렇다.
이 일을 하고 얼마나 받나? 내가 그 열 배를 주겠다. 어때? 나에게 오는 것이. <laughs> 좋아. 백 배를 주겠.
돈 따위로 목숨을 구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하긴 돈 따위를 받고 이런 일을 하는 나도 무언가가 잘못되었지만 그래, 분명 무언가가 잘못되어 있는 거지. 해리언 할, 화이트 어쌔신이라고 불리는 희대의 살인마. 이것이 지금의 내가 불리는 방식이다. 큐베의 난이 있었던 당시 희대의 살인마로 불리기 시작한 나는 그 공로를 인정받아 화이트 어쌔신이란 호칭까지 생긴 것이다. 그 이후 나는 바빠졌고 더 많은 일을 할 수밖에 없었다. 어쩌면 이것이 거부할 수 없는 내 운명이다. 그런 내 삶은 천천히 바뀌었다.
여, 해리언. 오늘도 수고 많았다고.
제레는 인가? 평소와 다를 바 없었다.
하긴 뭐 어쌔신 일이라는 게 다 그렇지. 매일같이 그저 찌르고 베고. 하... 언젠간 이런 삶에서 좀 벗어나 봤으면 좋겠어.
뭘 망설이는 거지? 그냥 어쌔신을 관둬버려.
아이고, 농담도 잘하셔. 너도 알다시피 어쌔신 길드를 탈퇴할 때는 죽는 순간뿐일 거다.
그럼 죽던지.
아이고 매, 역시 우리의 얼음덩어리 아저씨.
시끄러워.
해리언, 이건 오늘 일한 대가의 계약금이다. 피살자의 사망이 확인되면 그때 돈이 제대로 들어갈 거야. 일단 이 돈은 받게나.
그러면 나는 이제 여기에 일이 없으니 집에 가보도록 하겠어.
그래? 음, 오늘 심심하고 해서 같이 술이나 한잔할까 했는데.
집에 아미나가 있어. 빨리 가봐야 한다.
음? 오늘은 일하러 가지 않았나?
특별 휴가라고 했다. 한 일주일 동안은 집에 있을 거야. 그러면서 직장에 나가지 않아도 돈은 준다더군.
그래. 음, 그렇다면 이번 주 안에 아미나 보러 한번 놀러 갈게.
오지 마.
성격하고는. 그래. 그러면 집에 잘 들어가라고.
알았다.
아, 오빠 왔어? 자, 옷 벗고 빨리 씻어. 오늘은 힘들지 않았어? 하지만 오빠가 하는 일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든 일이니까. 안 그래? 정말? 말만이라도 고마워, 오빠. 아, 그러면 약탕이라도 해줄 테니 잠깐 기다려봐.